그냥 화장실 간 거 같아. 맞아, 맞아, 맞아요.
야, 좀만 힘내! 파이팅! 야, 박스 해라! 그렇지!
뒤에!
뒤에 조심하고!
우리 우리 거 우리 거.
야, 이거 원래 우리 거야, 이거. 안녕하세요.
파울 네 개를 한 자.
아우, 되게 나이스. 수비, 수비. 머리 부셨어. 머리 부시지 않았어. 머리 부시지 않았어. 야, 괜찮아, 잊어, 잊어, 잊어. 나이스. 아, 지금 저거 파울 하나 더 하면 힘 팍 빠지네. 나이스, 나이스! 삐워리!
뭐야?
아, 씨발, 들어가. 야, 잡았어, 잡았어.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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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Nice, nice, nice! Nice! 야, 수비! 빨리 들어와!
Nice! 야, nice go! Nice go! Nice! 삐워이드!
와이드!
야, 수비만 해, 수비만 해! 수비 확실하게! 아, 박스! 나이스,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이바 nice! 아, good 패스! Nice! 아, 진짜 좋았다, 진짜 좋았다. 야, nice. Nice, nice check, nice check. Nice check, nice check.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Good shot!
아, 그거 nice!
칠십칠 번이 없는데? 칠십구 번. 야, 내가 칠 테니까 물 하나 사와. 거기 나가. 아, 저기 조금만 나가서. 아, 저기. 내 지갑 들고.
아, 또 서문이요?
아, 저기 나가. 아, 어딘지 알지?
네, 큰 거, 큰 거 물 하나만 사.
물 두 개나 사, 하나 사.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왜 사이드야? 던졌어 우리?
그러니까 지금 이발 잡고 현우 형이 득점을 했는데 그게 노카운트 되고 지금 상황이 라인 크로스 했대.
왜, 왜 노카운트야?
먼저 나왔대.
라인 크로스? 그럼 라인 크로스 먼저 불렀어야지.
그걸 그거 안 불러가지고 저기서 항의가 나왔는데 지금 저 저쪽 주장은 라인 크로스 해가지고 사이드부터 하자는 주장이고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 야, 뭐야, 뭐, 왜 라인 크로스야? 왜 라인 크로스야? 그럼 라인 크로스 먼저 불렀어야지, 심판이. 심판이 안 불렀잖아.
아니 그러니까 아까도 리바운드 없다 그래가지고 아무도 리바운드 안 했는데 그 던진 사람이 잡아서 진행했다가 사이드 불렀잖아요.
어. 어, 어. 어.
근데 방금도 리바운드 없다고 해서 했는데
어. 어. 아, 이제 쟤네가 잡았어?
우리가 잡았어요.
우리가 잡았어?
근데 모르겠어요. 저희는 골을 넣었으니까 아니 저 사람 어리버리 좋은가?
와. 득점 인정됐대. 득점 인정됐대.
아 진짜요?
어.
근데 사십일 점
점수 많이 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지금 카운팅 아까 현우 형이 리바에서 한 거면
Coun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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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nting 되잖아, 지금.
심판 그때부터
저런 상황을 항상 강하게 하면 이겨. 항상 세게 하면 그들이 이기는 거야.
그때부터 <laughs> 그때부터 우리 편이야?
어? 어.
사십오.
빌월드!
화이팅!
나이스 리바운드! 파울이지? 파울 안 잡아?
팔천
Good shot! Baby 와일드! 와일드 열심히 많아야? 어. 야, 굿수비, 굿수비! 굿수비! 근데 왜 사십오에 사십구 아니야? 사십삼이야? 노카운트였어?
노카운트하고 그냥 우리.
엠비비.